문재인 대통령이 New Deal 정책 어떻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여당의 후보인 이재명 씨도 New Deal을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New Deal 정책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경제가 파탄났습니다. 중산층 이하 하층 민중들이 굶게 생겼습니다. 일자리가 없어서 무의도시 가면서 소득은 줄어들고, New Deal 정책에 다 기본이 있습니다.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서 그 일자리를 가지고 수입을 창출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자. 지금도 무슨 자영업자들 손해봤다고 300만 원 정도를 지급을 한다, 또는 150만 원을 준다, 100만 원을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분들이 손해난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? 몇백만 원 아닙니다. 몇천만 원, 몇억을 손해봤을지 모릅니다. 그냥 가뭄에 떨어지는 비 한 방울처럼 떨어뜨린다고 해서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? 어떻게 하면 일자리를 창출할 거냐를 고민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일자리를 창출에 대한 개념도 없습니다. 무슨 지가 5년 내에 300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5만 불 국민소득을 달성하고 지가 무슨 힘이 있다고 그럽니까? 이명박 대통령 747 공약을 헛소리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소리 소문 10년 후에는 5만 불 소득을 이야기합니다. 이미 세상은 글로벌화 돼버렸기 때문에 거의 국경이 거의 없어지다시피 해버렸습니다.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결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우리 뜻대로 할 수 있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알게 모르게 연결되고 연결되고. 옛날에 놀이에 두더지 잡기 한 놀이 있습니다. 대가리 들고 놓는 두드리면 딴 데 놓고, 딴 데 두드리면 또 놓고. 국가 재정은요, 소비 주체입니다. 국가 재정이 뭘 할 수 있는 일이 극히 드뭅니다. 그리고 국가 정부가 전 국민을 아우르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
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를 경제를 했던 소련이나 동부 유럽이나 남미나 중국 또는 동남아, 아프리카 경제적으로 성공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런 나라를 배워서 우리도 그 수준으로 내려가자고 하는 겁니까? 떨어지자고 하는 겁니까? 아니, 사람이 몰라도 너무 모르니까 막 씹어립니다. 막 내뱉습니다. 우리가 기축통화국이 되고자 한다고 되집니까? 욕심이야. 우리도 유엔 안보리의 상임이사국으로 들어가서 국제적으로 크게 영향을 끼치고 국제적으로 활동을 하고 싶지만은 누가 받아줍니까? 그런 소리를 막 씹어리는 사람이 경험 있는 경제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지 아는 경험이 뭐 있습니까? 지 경험이 얼마나 보편 타당성이 있는 겁니까? 내가 오늘 화가 나는 거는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루즈벨트의 New Deal 정책을 본받고자 하면은 루즈벨트의 철학을 배워야 됩니다. 그 사람의 철학을 배우지 않고 그 모습에 실행하는 간단한 방법이나 수단을 배워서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우리 정치 하시는 분들은 경제를 아셔야 되는데 이 경제 공부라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. 그러니 어떡합니까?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사람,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, 전문가 의견을 들어야 되겠다는 필요성을 알고 있는 사람을 선출해야 됩니다. 모든 사람, 모든 분야의 전문가 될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루즈벨트의 New Deal 정책을 이야기하기 전에 루즈벨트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던 사정, 그 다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상과 이념, 철학을 배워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사시면서 상대방의 철학, 내면, 내심, 이면, 그 누가 이야기했듯이 책의 행간을 읽을 수 있는 역량을 스스로 키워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단기적인 성공을 할 수 있으나 지속적인 성공은 절대 보장되지 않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